운동은 네 세트에서 다섯 세트. 초보자분들도 쉬운 다이어트를 진행하실 수 있으세요. 안녕하세요. onemoregym 트레이너 백서구입니다. 오늘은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다이어트에 가장 효과적인 하체 운동을 진행해 볼 거예요. 오늘 예쁘신 모델분과 같이 함께 하체 운동을 진행해 볼 겁니다. 오늘의 첫 운동은 브이스쿼트에서 진행을 해볼 건데요. 가장 초보자분들이 어려워하는 스쿼트 발 넓이, 우리 먼저 발판에 올라가 보실까요? 발 넓이는 항상 발 사이에 내 몸통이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벌려주실 거예요. 그리고 발끝을 살짝 열어주시면 훨씬 더 움직이실 때 편안하게 움직이실 수 있고, 발 위치를 어디에 둬야 되냐라고 말씀하시는데 우리 머신이 이렇게 꺾이는 부분이 있는데 머신이 꺾이는 부분에 발끝을 한번 맞춰주실게요. 그 다음 머신 안으로 들어가 보실게요. 또 이렇게 편한 자세로 기대시는데 머신이 꺾이는 부분에 뒤쪽으로 오셔서 어깨를 견착해 주실 거예요. 자, 그 다음 앞쪽에 있는 손잡이 잡아주실 거고요. 우리 천천히 무릎을 펴고 일어나 볼게요. 초보자분들이 그 다음에 가장 많이 하는 실수, 스쿼트 하실 때 무릎을 펴고 많이 진행하시는데 이렇게 무릎을 펴고 진행하시면 무릎에 부담이 커지세요. 무릎을 살짝 구부려 주시고, 이 상태에서 우리 호흡을 마시면서 천천히 앉아주실게요. 앉으셨다가 우리 호흡 참고 올라가 보실게요. 위에서 후 뱉으시고 다시 한번 마시고 숨 참고 후. 자, 그 다음 초보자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 안전바를 많이들 못 걸으시는데 어렵지 않고 우리 손잡이 옆에 있는 친구 잡고 안쪽으로 살짝 당겨주세요. 그리고 천천히 무릎을 구부리시고 머신을 내려놓고 천천히 내려와 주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운동은 브이스쿼트에서 한 발로 진행을 해보실 거예요. 발, 뒷발 하나 빼볼까요? 발끝은 머신 끝에 두시고 앞발에만 힘을 주시고 뒷발은 균형 잡는 용 우리 사용할 거고요. 무릎도 아까와 동일하게 우리 살짝 구부려 놓고 준비하시고요. 우리 천천히 앉아 보실까요? 자, 이때 골반이 틀어지시는데 골반을 중앙 정렬에 맞춰주시고요. 무릎이 안쪽으로 많이 들어가는데 무릎을 바깥쪽, 무릎과 발끝이 수직이 될 수 있게 해주시고 천천히 올라가 보실게요. 이 상태로 똑같이 다시 한 번 더 동작 진행할게요. 천천히 후. 모든 운동은 우리 개수는 열다섯 개에서 스무 개 하실 수 있을 무게로 설정해 주시고 운동은 네 세트에서 다섯 세트 진행해 주시면 초보자분들도 쉬운 다이어트를 진행하실 수 있으세요. 초보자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백스쿼트, 저와 함께하면 조금 더 쉽게 초보자분들도 진행하실 수 있는데, 우선 벤치를 머신 앞으로 가지고 오셔서 머신 앞에 벤치를 어느 정도 갖고 와야 되는지 어려우신 분들은 바를 꺼내서 벤치 위에 한번 두시면 오 센티미터 정도 여유가 벤치가 조금 더 있어요. 이쯤 되면 아, 잘 맞췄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다시 바를 천천히 올려주실 거예요. 그 다음 운동을 진행해 볼 건데요. 의자에 한번 앉아주실까요? 이렇게 앉아주신 상태에서 우리 바를 한번 잡아주실 건데요. 손 넓이 많이들 어려워하세요. 어깨 넓이보다 조금 더 넓게 바를 잡아주실 거고요. 한번 천천히 바 앞으로 일어나 보실까요? 보통 우리 바 위치를 잘 많이 못 두시는데 지금처럼 모델분처럼 이렇게 등 밑으로 두시거나 간혹 이렇게 목에 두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이렇게 목에 두시게 되면 많이 위험하세요. 목에는 큰 신경이 지나가고 있기 때문에 오 초 이상 눌리게 되면 신경이 죽게 돼서 목보다 살짝 밑에 부분인 부분에, 우리 승모근 있는 부분에 두신다고 생각하시면 훨씬 더 쉽게 접근하실 수 있으세요. 아까 처음 운동과 도-, 동일하게 우리 무릎을 살짝 구부리시고 그 상태에서 우리 천천히 의자에 그냥 편하게 앉아주세요. 이렇게 앉게 되시면 무릎이 안쪽으로 모이게 되면 똑같이 무릎에 통증이 발생할 수 있어서 무릎을 발끝과 동일하게 벌려주실 거예요. 그 다음에 천천히 일어나 주세요. 천천히 일어나 주시고 다시 한번 앉아 주실게요. 그 다음 초보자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로 허리가 많이들 말려 계세요. 지금 모델분도 보시면 허리가 조금 말려있는 모습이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몰려있게 되면 허리에 부담이 너무 크게 돼서 살짝 아치를 만들어서 둔근에 조금 긴장감을 유지해 주실 거예요. 아치를 유지해 주신 상태로 다시 한번 일어나 주실게요. 훨씬 더 허리가 편안해졌죠? 이렇게 진행하시게 되면 백스쿼트가 초보자분들도 쉽게 접근하실 수 있게 되시네요. 우리 바를 그 다음에 나오는 방법도 배워야 되는데, 우리 잡고 있는 손을 살짝 앞으로 돌려주시면 바가 갈고리에 걸려서 천천히 안전하고 유익하게 백스쿼트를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 해볼 운동은 아웃타이라는 운동인데요. 엉덩이 근육과 뒤쪽 허벅지, 대퇴 이두의 발달을 가장 도와줄 의자에 편하게 앉아주실게요. 패드가 안쪽 바깥쪽으로 도는 친구라서 바깥쪽에 위치해 두시고 양쪽 발을 패드 위에 한번 올려주실게요. 각도가 이렇게 돼 있으면 많이들 이용 못 하시는 분들 있는데 오른쪽에 보면 손잡이 하나가 더 있어요. 위쪽으로 당기시고 발을 안쪽으로 모아주시면 쉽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엉덩이를 끝까지 넣어주시고 살짝 아치를 만들어서 턱끝을 당기시고 가슴을 살짝 들어주실 거예요. 양쪽 손잡이 손끝으로 잡아주시고요. 자, 발 뒤꿈치 쪽에 조금 더 힘을 주시고 패드 바깥쪽에 허벅지를 바깥으로 쭉 밀어주세요. 그 상태에서 다시 천천히 내려주실 건데 초보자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얼마큼 벌려야 할지 모르시는데 내가 벌릴 수 있을 만한 각도로 벌려주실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벌려주시고 버틸 때 얼마나 버티면서 내려와야 되냐 마음속으로 삼 초 정도 세주면서 운동을 진행해 주실 거예요. 자, 천천히 하나, 둘, 셋. 우리 내려오실 때 초보자분들이 여기서 바로 내려오시다가 사고가 많이 나시는데 양쪽 손잡이를 한번 다시 당겨서 다리를 벌려서 내가 나갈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되면 천천히 머신에서 나와주시면 안전하게 운동을 진행하실 수 있으세요. 오늘은 초보자들 다이어트 제일 효과가 좋은 하체 운동을 진행을 해봤는데요. 오늘 하체 첫 번째 운동은 reverse V squat, 두 번째는 one leg reverse V squat, 세 번째 운동은 벤치를 이용한 백 스쿼트, 마지막 네 번째 아웃 thigh로 마무리를 해보았는데요. 이렇게 웨이트 무산소 운동을 진행하고 마지막에 유산소까지 타주시면 완벽한 다이어트 효과를 보실 수 있고요. 오늘 예쁜 모델분과 함께 하체를 진행을 해봤는데요. 오늘 너무 감사하고 다음번에 저희 원모어짐의 힙존이 새로 생기는데 힙존에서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원모어짐 에너지를 담당하고 있는 유일한 여자 트레이너 백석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